할렐루야. 옆에 계신 분 보시고 우리 한번 반갑게 인사하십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 이렇게 저녁 늦은 시간에 나오셨어요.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라. 시작. 옆에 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됩시다. 시작. 이 제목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에는 어, 믿음의 사람 에녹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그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졌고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한 삶을 살았습니다. 구약 성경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것이 바로 한 사람 에녹이 되고 한 사람은 엘리야가 됩니다. 분명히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하니 하늘에서 비를 삼 년 반 동안 내려주지 않았고 다시 기도하니 비가 오지 않던 그곳에 다시 비를 주었다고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했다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는 사람들의 수명이 근 천 년이었어요. 천 년. 지금은 백 년이죠. 십분의 일로 줄었죠. 천 년 동안 그가 살아가면서 사는데, 사람들이 사는데 거의, 물론 가장 오래 사는 사람의 나이는 구백육십구 세고 므두셀라로 보지만 한 천 년이었다. 그러면 삼백 년이란 세월이 그렇게 짧은 세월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이는 뭘 말하냐면 그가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다는 사건이 바로 휴거의 사건일 것이고, 주님이 우리가 살아생전에 만약에 이 땅에 오신다면 우리는 에녹과 같이, 오늘 성경 에녹과 같이 하나님이 부르신 엘리야와 같이 하늘로 올려져 갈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신다면. 그러나 주님이 우리 생에 오시지 않는다면 누구든지 사람이 한 번 정하신 것은, 죽는 것은 정하신 이치라고 그랬어요. 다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수명을 다하거나 자기에게 하나님이 주신 자연 수명, 자기에게 주신 수명을 다하거나 아니면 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병을, 병에 의해서 자기가 생명이 이제 한 생명이 생을 마감하게 되는 거지요. 누구든지 죽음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 후에는 뭐가 있느냐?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올라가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이르르는 것. 믿지 아니하면 영원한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이요, 믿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되는 하나님 나라에 이르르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목적은 오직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믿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목, 믿음의 목적이에요. 에녹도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러나 그가 얼마나 신령했으면 하나님은 죽음을 보지 않고 그를 하늘로 들려 올라가게 하신 것입니다. 에녹의 삶과 믿음에 대한 이 기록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왜냐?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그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그가 이 땅에서 하늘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다라는 하나님께 확증 증거를 받은 사람이었다고 그랬어요. 그럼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오늘 지금 말씀드리는 말씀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라. 시작. 한 해 동안도 우리가 크고 작은 일로 주님을 기쁘시게도 하고 때로는 주님을 근심하게도 해드렸다면 이제 밝아오는 새해에는 오직 근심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에 근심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좀 우울한 말씀이지만 가깝게 우리는 지금 국가 애도 기간을 정해서 많은 희생하신 분들, 갑자기 저렇게 희생을 당해서 지금 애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배 전에도 제가 우리 반주하는 분들하고 같이 우리가 박수 치면서 빨리 빠른 찬양은 좀 자제하는 게 좋겠다. 제 마음속에 예, 지금 우리 교회에서 막 찬양 소리가 울려나갈 텐데 아, 그래도 어, 좀 템포를 좀 느린 찬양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조정을 했습니다만은 지금 그런 식, 어? 저렇게 어, 한치 앞에 자기의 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음, 알 수가 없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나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 생애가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향한, 주님께 향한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믿는 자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것을 알고 믿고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의 존재의 목적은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하는데 교회 존재 목적이 있어요. 그것이 오직 교회 존재 목적입니다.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 성도들로 하여금 깨워서 믿음을 깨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해서 에녹과 같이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늘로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고, 그리고 그 믿음을 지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게 해서 하나님 나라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이르게 하는 그 목적을 가진 곳이 바로 교회다, 이 말씀입니다. 교회는 존재의 목적이, 설립의 목적이 분명히 정해져 있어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 천국에 대한 소망과 확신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뭐냐? 바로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목적으로 살아야 되느냐? 우리 인생의 목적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된다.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이 죄악된 생활을, 죄악의 모든 부분들을 다 청산하는 겁니다. 막 기도했지요. 나도 모르게 회, 어, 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막 회개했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지금 이 시간은 한 해 동안의 모든 마음속의 거리낌들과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들을 자백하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는 시간이다. 그리고 이 예배는 더더욱 중요한 것이 지금 나를 깨끗하게 하는 시간이다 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깨끗하게 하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이 첫 시간에, 지금 이십오 년의 첫 시간에 우리가 마지막 시간까지 찬양을 드리고 우리의 입술로 첫 시간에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하고 아멘을 해서 깨끗하게 해서 죄악을 다 청산해버리고 의인의 삶을 시작하는 첫 발을 내디는 것이다. 요단강을 첫 발을 내디니까 요단강이 마른 것처럼 그냥 수위가 내려가고 하나님 물길을 돌려서 철철 흘리는, 넘어 철철 흘러가는 그 요단강이 그냥 마른 것처럼, 그냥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첫 발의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온 우주의 주관자가 되시는, 그리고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애쓰는 삶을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굉장히 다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어 지금 좀 이 국가에 지금 비상사태가 있어가지고 여러 일들을 하고 그러지만 막 한탄하고 원망하고 누구를 탓하고 이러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기 교회 나오셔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감사로 시작하고 찬양으로 시작하고 하나님께 향한 경배로 시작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한 해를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시간이다. 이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지금 이 시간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주일 예배는 아니지만 이 시간은 그런 의미로 갖는 시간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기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삶의 목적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들을, 하나님 우리를 기뻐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예배하는 삶, 찬양하는 삶, 기도하는 삶, 예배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내 생명까지라도 다 하나님 드립니다. 내 발걸음 발걸음 나의 삶을 다 사용하시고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삶의 목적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성도들은 인생의, 내 삶의 제일의 목적을 우리 주님께 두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성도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따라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하나님이 실, 이 믿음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정해져 있어요. 자, 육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으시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일한 유일한 비결이 뭐냐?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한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사랑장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장이다. 믿음에 관한 정의를 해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이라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이 실존해 계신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겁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시작.
옆에 분에게 한번 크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말씀해 주세요. 시작. 하나님은 실존해 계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보이는 것만 믿지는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전 세계가 지구가 이렇게 돼 있고 옛날엔 지구가 네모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 바다 끝에 가면 절벽으로 돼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연근해 이외에는 배들이 나가지를 못했어요. 고대에는. 왜냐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질 것 같아서. 근데 알고 보니까 지구는 둥글었어요. 어? 그래서 지구를 돌아 돌아 돌아서 마젤란 같은 사람, 콜럼버스 같은 사람들은 대륙들을 막 발견해서 배를 타고 갔더니 돌았더니 자기 땅으로 또 가는 거예요. 응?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고대에는 사람들이 참 어리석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보이는 것만 믿진, 보이는 것만 믿, 믿진 않는다 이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도 온 세계 땅을 다 가보시진 않았어요. 지금 글로벌 시대로 뭐 어, 항공기 타고 외국도 나가시고 다 그러지만 다 가보지 않으셔도 듣고 안다 이 말씀입니다. 미국도 있고 영국도 있고 저 위에 그린랜드도 있고 핀란드도 있고 북극도 있고 남극 들어서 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성경이 말씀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이 생겨지는데 보이는 것만 믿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어요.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거를 듣고 나에게 믿음이 주어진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가장 중심에 계시고 믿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우리 주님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가장 중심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실존해 계신다고. 내가 죄인이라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지 못하는 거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언약을 하나님은 다 이루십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을 지금 오늘에 이르기까지 다 이루시고 우리 자녀들 후대에 이르기까지 그 약속의 믿음을 부여잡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그 가정에 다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말씀의 선포. 그래서 성도들은 말씀을 들을 때 항상 믿음을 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말씀을 가지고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렇다고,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셨다고.
그럼 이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 것이요, 이삭의 믿음을 가지면 이삭의 복을 받을 것이고, 야곱의 믿음을 가지면 야곱의 복을 받을 것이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믿음을 가지면 그들 세 분의 복을 다 받을 것이고, 다윗의 믿음을 가지면 다윗의 복을 받을 것이고, 예수님의 믿음을 가지시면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받으실 거라 이 말씀. 성경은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끝나는 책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막 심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결단코 흔들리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저 세상으로 믿음을 저버리고 가지 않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하나님이 실질적으로 계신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선하셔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을 위해 영광을 돌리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갚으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아무런 대가도 없이 주의, 주, 주님의 이름을 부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무런 주시는 것이 아무것도 없이 우리로 하여금 나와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도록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 갚아주신다고 말씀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의 헌신과 믿음의 헌신과 믿음의 수고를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래서 성도들은 어린 아기들의 고사리 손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른들의 힘 있는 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향한 헌신과 수고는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이다. 뭐로 할 때? 믿음으로 할 때, 믿음으로. 다 같이 박수 한번 하면서 믿음으로 시작. 믿음으로 헌신하고 충성할 때 하나님이 갚으신다 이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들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요, 세상에 많은 신들은 다 어둠의 영들에 속한 것입니다. 다 우상에 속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상이 아니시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형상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어? 우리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형상이 아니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가장 신들을 잘 구분해 놓은 나라가 어디냐면 헬레니즘 문화입니다. 헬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헬레니즘 문화, 헬라의 에피쿠로스 학파 같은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하나님도 신은 신인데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하신다고 이런 이상한 사상을 갖고 있는 거죠. 다른 신들하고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을 도와주고 계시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개인 개인의 생에 우리 하나님은 관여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도와주느냐? 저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저분을 백날 도와주셔봐야 아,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 말, 나를 안 도와주시는데. 어찌 보면 신앙생활은요, 상당히 이 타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믿음에 관한 하는 이기적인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저분에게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역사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나에게 역사하셔야지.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있어야지. 그러나 신기하게도 우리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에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한번 다 같이 따라하십니다. 기도 제목 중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박수 한번 딱 치면서 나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고 외치시는 거예요. 자, 이번 연습이요, 연습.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비몽사몽간에 막 그러 하시니까 박수가 안 맞잖아. 자, 이제 진짜로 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역사가 그러면 여러분들은 박수를 딱 치면서 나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죠. 나에게 있기를. 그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이 돼야 된다. 성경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수많은 사람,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아브라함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야곱에게, 열두 형제가 있어도 요셉에게, 수많은 궁녀들이 있어도 에스더에게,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도 모르드개에게, 수많은 목동들이 있어도 다윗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셨다. 우리의 기도 제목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 수많은 믿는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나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아멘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셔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렇게 되겠습니까? 막 저렇게 되겠습니까? 고통을 당합니까? 이렇게 다 외치고 원망을 하고 기도가 소용없다 그러고 십자가가 무슨 은혜가 있냐 그러고 다 그래도 나만큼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외치고 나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죽음을 보지 않고 다른 한 사람 엘리야였습니다. 다른 사람 다 바알과 아세라 신이 살아있지 하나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의 지금 심령 상태였어요. 그런데 엘리야는 어떡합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그랬습니다. 엘리야만큼은 살아있다고 그랬어요. 수백만 사람들이 하나님 없다고 그러고 왕부터 시작해서 그 부인부터 시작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거기 신전의 그 제사장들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어딨냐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한 사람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그랬어요.
죄악된 세상에서 우상을 섬기고 못된 짓, 온갖 못된 죄악, 죄악된 죄악의 일을 다 하고 했던 그 사람들 가운데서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그것이 누가 돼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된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한 그 사람에게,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제단을 쌓아놓고 너희들이 지금 몸을 찢으면서 지금 외치는 바알신이 살아있는지, 어? 바알신 하나님이 살아있는지 한번 시험해보자고 그랬습니다. 하나, 이런 하나님을 시험한 게 아니라 외치는 거예요. 세상에 외치는 거고 외친 거였어요. 오늘날 어떻습니까? 많은 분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그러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그러고, 하나님이 있으면 저런 일이 있냐고 그러고 원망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죄악된 일들인 겁니다. 죄악에 속한 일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악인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이고 우리가 가져야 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그 믿음을 가질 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불이 그냥 내려와가지고 물동이를 갖다 봤는데 불의 혀가 그냥 그 물동이에 그 제단에 물을 분 그곳을 다 핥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보여줬다. 불이 쏟아져가지고 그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을 죄악된 사람들 수, 수십 수백만 명 이기지를 못했다 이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에게는 그 능력이 있다. 믿음의 능력. 어? 그 옆에 분에게 말씀해, 당신에게는 믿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시작. 과연 우리 성도님들은 뭘 바라보시느냐? 과연 지금까지는 물질은요, 물질? 그 쫓아가면 물질은요 절대로 나에게 주어지지 않는 겁니다. 내가 내가 믿음을 가지고 손을 벌리고 해서 하나님이 내 손에 얹어주셔야 되는 거지, 내가 그걸 쫓아간다고 물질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건강도 마찬가지고 사회적 지위도 마찬가지고 모든 복은 하나님이 내 두 손에 믿음의 그릇에 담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릇을 만드는 시간이고 우리가 변화되는 시간, 자신을 되돌아보세요. 하나님이 어디냐고 그렇게 하기 전에 내 신앙생활 한번 되돌아보시라니까. 하나님이 어디냐고 말씀하기 전에, 하나님이 계시면 왜 그럽니까? 라고 말씀하기 전에 내 신앙생활 한번 되돌아보셔야 된다. 내가 얼마나 기도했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고 얼마나 충성했고 헌신했고 얼마나 눈물을 흘렸고 하나님 앞에 나온 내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다. 그것이 송구, 아, 되돌아봐서 아, 부족하죠. 송구, 아, 이제 하나님 용서 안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는 잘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아멘입니까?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 말씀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나는 동행하리라. 한번 두 번째로 또 이제 한번 외쳐봅니다. 하나님과 일평생 동행하리라. 시작.
한, 한 네 분이 잘 지금 타이밍을 놓쳤어. 다시 한번. 나는 한번 이렇게 따라합니다. 나는 주님과 일평생 동행하리라. 시작. 이제 결단하는 거죠. 결단했죠. 나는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이제 내가 말하는 거예요. 옆에 두 사람씩 짝져가지고 나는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시작. 주님을 떠나지 말라는 얘기. 주님을 떠나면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뭐 간단한 거예요. 목사님 아기 때 갔더니, 목사님 아기 때 여름성경 갔더니 양명호 전도사님이, 지금은 뭐 할아버지죠. 아마 돌아가셨을지도 몰라. 제가 이렇게 나이 먹었으니 그때 전도사님 얼마나 양명호 잘한지 몰라. 예수님을 안 믿으면 지옥에 가요 하면서 어? 나는 구원열차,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그게 기억에 생생하다는 거예요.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다고. 오직 예수 믿는 길만이 저 천국에 가는 길이라고. 거기 못 가면 지옥에 간다고. 지옥불에 떨어져서 살려달라고 그런다. 하나님이 지옥불을 준비하고 있다. 펄펄 끓는 가마솥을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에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게 아직 제 머릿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목사님 될 사람 손 들고 나도 모르게 손이 올라갔어. 그리고 지금의 오늘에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 다른 거예요. 일생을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결단하고, 뭐 기분이 좋으실 때는 막 동행해서 가는 것 같은데 기분이 조금만 안 좋으면 주님은 다 저리 가 계시라고, 그냥 나는 내 길을 걸어가겠다고 이렇게 하시니 이게 어떻게 하시냐요. 하나님 보시기에 주님이 그냥 하루에 열두 번도 그냥 더 나갔다 들어갔다 하시는데 마음속에서. 그러면 주님과 동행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행복할 때나 좋을 때나 언제든지 주님은 내 안에 계신다. 나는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냥 뭐가 기분이 좀 마음이 좋으실 때는 막 주님과 동행해, 주님 내 옆에 계셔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러시다 찬양도 잘 부르시고 기도도 막 하시다가, 여러분들은 저를 바라보시 항상 똑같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을 한 번씩 바라보고, 저분이 오늘은 마음이 좀 기도하는 거 보니까 영 오늘 좀 변화무쌍하다, 변화무쌍. 오늘은 함께 하시는 것 같다가 이번 주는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가 지난주는 함께 한 것 같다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일평생 주님이 나를 떠나지 않으시듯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일평생 내가 주님과 동행하리라. 자, 마지막입니다. 일평생 주님과 동행하리라. 시작!
여러분, 이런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한 해 동안 더 주님의 손을 굳건하게 붙잡고 지금까지 잘 오셨듯 이십오 년도에도 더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라고, 가정 식구들 뭐 멀리서 찾을 것도 없어요. 가정 식구들 다 데리고 손 붙잡고 하나님 나라 그 거기를 향해서 천국으로 향해서 가시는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어? 가정 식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손을 붙잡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여러분들 한 분은 다 되시기를 바라고, 어, 주님은 그걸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한 분 한 분 가정이, 저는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 성도님들 가정에 불신자가 한 사람도 없도록 기도합니다. 아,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한 해 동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의 크신 기쁨의 역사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두 손을 들겠습니다.